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입니다. 아름다운 첫날 밤. 아가서 사 장 일 절부터 오 장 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네 눈이 비둘기 같고 네 머리털은 길르앗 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네 이는 목욕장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양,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네 입술은 홍색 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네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의 천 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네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서 꼴을 먹는 쌍태 어린 사슴 같구나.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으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네 마음을 빼앗았구나. 네 눈으로 한 번 보는 것과 네 목에 구슬 한 꿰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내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기름에 내 기름의 향기는 각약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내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벨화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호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맺기를 원하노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내 동산에 들어가서 나의 몰약과 향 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시라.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아름다운 사람을 신부로 삼지 않으시고 신부로 사는 사람을 아름답게 하십니다. 첫날 밤에 신랑은 신부의 아름다움에 경탄합니다. 신랑의 눈에 비친 신부의 모습은 구석구석 완벽합니다. 스스로 볼품없다고 여기는 신부를 가장 아름다운 예술품으로 노래하는 신랑처럼 우리 주님도 우리의 아름다움을 즐거이 노래하기 위해 우리를 거룩하고 완벽한 존재로 단장하여 주님 앞에 세우실 것입니다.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신부를 향한 신랑의 미러가 가득합니다. 신랑은 신부의 아름다움을 노래할 뿐만 아니라 신부를 흠모하는 마음과 신부를 통해 얻는 기쁨을 다채롭게 표현합니다. 신부의 입술과 혀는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같고 신부가 지켜온 순결은 꽃향기 가득하고 샘이 넘치는 에덴 동산 같다고 노래합니다. 사랑은 마음과 몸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내 눈에 얼마나 아름다운지, 내가 상대를 얼마나 사랑하고 기뻐하는지 말로 표현해야 합니다. 사랑은 언어화될 때 더욱 선명해지고 풍성해집니다. 팔 절과 십이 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첫날 밤 이전까지 신부는 먼 레마, 레바논에 있는 존재, 맹수들이 있어서 접근할 수 없는 산속에 있는 존재, 아무도 들어갈 수 없도록 잠근 동산, 아무도 마실 수 없는 담, 덮어놓은 우물이자 막아버린 샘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언약을 맺기까지 누구에게도 자기 몸을 허락하지 않은 것입니다. 신부가 신랑을 만나 결혼하기까지 자신을 지켰듯이 신랑도 신부를 위해 기다렸을 것입니다. 부부로 나눈 사랑에는 때가 있습니다. 기다림과 아낌이 사랑의 희락을 온전하게 합니다. 십육 절 말씀에서 오 장 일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마침내 신부는 자기 몸을 열어 신랑을 맞아들이고 신랑은 드디어 아름다운 신부의 동산을 누립니다. 그때 신랑은 신부를 내 동산, 나의 몰약, 나의 꿀송이, 내 포도주, 내 우유로 일컫습니다. 그에게 다른 동산은 없다는 뜻입니다. 결혼은 온전히 서로의 것이 되는 일입니다. 이 특별한 사랑은 다른 이에게도 줄 수도 없고 다른 이에게서 받을 수도 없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매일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배우자를 어제보다 더 사랑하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잠비아의 가뭄으로 수력 발전량이 줄어 농촌에 사는 구십 퍼센트는 구십 퍼센트의 주민이 전기를 이용하지 못하고 있다. 잠비아 농촌의, 농촌 지역의 교육과 사회 기반 시설에서 소외되지 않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